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원도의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어, 여러분 진짜 오늘 너무 더워 진짜. 이렇게 촬영을 한다는 거는 말 그대로 자살 행위야 이거는. 너무 더워. 더워도 어떡하겠어요. 덥다고 또 방송을 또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이 집을 한번 보려고 그래. 이 집이 말 그대로 이제 사람이 살았던 집인데 현재는 빈집 같아요. 보니까 들어가는 문짝은 양철문으로 되어 있고, 와, 이게 지역마다 특색이 있네. 여기는 또 이렇게 기와야. 바로 앞엔 기와. 여기는 스레트 지붕에. 평수는 보니까 한 삼십 평 되는 것 같아요. 측면은 이렇게 생겼죠.
거리에 맞춰가지고 아무래도 지금 저기랑은 똑같이 할 것.
쭉 주변 봐봤는데 말 그대로 단순하지만 어쨌든 특이한 시골집이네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